한 탈북민 단체가 어제 대북전단 이십만 장이 담긴 풍선을 날려보낸 데 이어 오늘은 다른 단체가 쌀이 담긴 페트병 오백 개를 서해 바다에 띄워 북쪽으로 보냈습니다. 쌀과 구충제, 일 달러짜리 지폐에다 북한군을 소재로 한 인기 드라마까지 넣었다는데 어제에 이어 오늘도 북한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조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쌀이 든 페트병을 바다를 향해 멀리 던지자 조류를 타고 곧장 북쪽으로 떠내려갑니다. 이천십오 년부터 북한의 쌀 보내기 운동을 해온 이 단체는 이 리터 크기 페트병 오백 개를 인천 강화도에서 띄워보냈습니다. 병 하나에 생쌀 일 킬로그램이 담겼고 구충제와 일 달러 지폐, 유에스비 메모리도 넣었습니다. 유에스비엔 북한이 금지하는 성경과 찬송가, 그리고 북한군 장교가 주인공인 인기 드라마가 담겼습니다.
북한 주민들이 어려움이 있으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인도적 차원에서 보내는 겁니다.
어제 새벽 한 탈북민 단체가 대북 전단 이십만 장을 날려보낸 데 이어 다른 단체들도 주말 남풍이 강하게 불 때 한반도 야간 위성사진 등이 담긴 전단을 추가로 살포할 계획입니다. 추가 대북 전단엔 백 배의 오물을 보내겠다고 위협한 북한은 아직 특이할 만한 동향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군 관계자는 전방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오물풍선을 날려보낸 지난 일 일 저녁, 풍선 살포가 예고된 상황에서 파주를 총괄하는 육군 일 사단 사단장이 술을 마시다 살포 시점 당시 작전 통제 현장에 복귀하지 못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지상작전사령부는 일 사단장 등에 대한 감찰에 착수했습니다. 티비조선 조성호입니다.